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일 년 일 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백십구 편은 성경에서 가장 긴 내용의 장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장엄한 찬송이 담겨 있습니다. 전체 내용의 중심에 말씀이 있으며 하나님을 향한 경건과 갈망이 가득 담겨 있고 영혼의 내적 울림이 가득합니다. 시의 구성이 히브리어 알파벳의 순서에 따라 나열된 스물두 개의 단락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 단락은 여덟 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쓰여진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말씀의 진리들을 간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참다운 인생의 가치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실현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광범위하게 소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에게 주시는 복을 말씀합니다. 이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중요성과 순종함을 말하면서 이를 통해 영혼이 정화되며 회복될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인생의 유일한 목적이 하나님을 섬기며 말씀을 청종하는 것임을 강조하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단락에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면서 현재의 고통을 하나님께 탄식하며 회복을 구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락에서는 소극적으로 죄악에서 벗어나는 것과 적극적으로 의에 합한 삶을 살기 위해 말씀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구원을 얻고 은혜 안에서 더욱 말씀을 지킬 힘을 얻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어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 유일한 소망이라고 말하면서 믿음과 하나님의 법을 비웃는 자들을 향해 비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소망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면서 과거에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근거하여 긍휼과 자비를 구합니다. 아홉 번째 단락에서는 고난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의지하여 성장하는 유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어 교만한 자들로부터 떠나 주의 율례를 온전히 지키면서 하나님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열한 번째 단락에서는 역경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기에 열망과 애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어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며 확실하고 불변하다는 사실을 기술하면서 탁월한 능력이 있음을 고백하며 의지하고 있습니다.
열세 번째 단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복을 말하였고 다음으로 영혼의 안내자로서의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는 말씀으로 인한 안전함을 말하였고 이어 말씀을 통한 위로와 확신을 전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는 세상 지식을 초월하는 심오한 말씀을 말하며 이어 말씀의 속성인 성실과 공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는 괴로움 속에서 하나님께 간구하였고 이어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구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스물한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모습을 다루고 마지막으로 의로운 말씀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서 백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등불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상고하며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아름다움과 영원함을 깨달아서 말씀을 붙잡고 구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인생에 필요한 것과 중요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소망하며 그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Holy Five!